골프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과 자기 자신을 탐구하는 철학적 여정입니다. 오늘 우리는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의 사상을 통해 골프와 인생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자신을 초월하며 성장하는 존재다. 골프를 치는 우리의 모습 속에는 니체가 말한 초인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자기 초월의 시작. 니체는 초인이라는 개념을 통해 인간이 스스로를 초월하는 존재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현재의 나를 넘어 더 나은 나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골프에서도 우리는 이러한 초월의 과정을 경험합니다. 처음 골프채를 잡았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는 공을 맞추기도 어려웠고 코스 전체를 도는 것만으로도 벅찼습니다. 그러나 꾸준한 연습과 노력으로 우리는 더 나은 스윙, 더 정확한 샷, 더 안정된 멘탈을 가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니체가 말한 초인의 길입니다. 골프는 끝없는 자기 초월의 여정입니다. 스코어 카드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는 도구입니다. 매번의 라운드, 매번의 샷은 나 자신을 초월하기 위한 도전이 됩니다. 실수와 실패를 받아들이는 태도. 니체는 Amor Fati, 즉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 심지어 실패와 실수까지도 받아들이고 사랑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골프에서 실수는 불가피합니다. 잘못된 샷, 벙커에 빠진 공, 오비로 사라진 공은 골퍼라면 누구나 경험하는 순간들입니다. 하지만 니체는 이러한 실수와 실패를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 그것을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벙커에서 탈출하기 위해 새로운 스윙을 시도하고 실수를 통해 자신의 약점을 발견하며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이야말로 골퍼의 진정한 성장입니다. 실패는 나를 초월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한 부분입니다. 목표를 향한 의지. 니체의 철학에서 중요한 개념 중 하나는 힘에 대한 의지입니다. 그는 인간이 단순히 생존하기 위해 사는 존재가 아니라 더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의지를 발휘하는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골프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목표를 설정합니다. 더 나은 드라이브 거리, 더 정확한 퍼팅, 더 낮은 핸디캡. 이 목표들은 단순히 숫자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 나아가는 원동력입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표를 설정하라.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 의지를 집중하라. 골프장에서 우리는 매번 샷을 통해 목표를 향한 의지를 실천합니다.
한 번의 실수로 포기하지 않고 다시 자세를 가다듬고 클럽을 휘두르는 순간 우리는 힘에 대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힘의 순간을 완벽하게. 니체의 영원한 회귀 개념은 우리가 현재의 순간을 영원히 반복한다고 상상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철학입니다. 그는 우리가 현재를 최선으로 살아야 하며 매 순간을 완벽하게 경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골프에서도 우리는 순간의 중요성을 배웁니다. 하나의 샷을 하기 전 우리는 호흡을 가다듬고 스윙의 템포를 느끼며 공과 클럽의 정확한 접촉에 집중합니다. 이 순간의 집중은 영원 회귀의 철학을 실천하는 시간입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의 삶을 다시 살고 싶을 만큼 사랑하라. 골프 코스 위에서 우리는 매번의 샷과 매번의 라운드를 사랑하고 그 순간을 온전히 즐기며 살아갑니다. 니체의 철학은 골프를 넘어 우리의 삶 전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골프장에서 우리는 니체의 자기 초월의 시작, 실수와 실패를 받아들이는 태도, 목표를 향한 의지, 그리고 영원 회귀를 실천하며 더 나은 자신을 향해 나아갑니다. 골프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삶의 축소판이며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초월하는 철학적 여정입니다. 니체가 말한 것처럼 어제보다 나은 나가 되기 위해 오늘도 도전해보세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초월을 경험했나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통찰과 영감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골프와 철학의 더 깊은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